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종목 바로 HMM이고요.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좀 거래대금이 제대로 들어와 주면서 신고가 이만 삼천삼백 원까지 기록하게 됐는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바로 이 조선 관련 종목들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이제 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우리나라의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이 세계 일 위 점유율을 차지하기도 했고요. 지금 현재 이 조선업의 회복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수주 잔량 같은 경우에도 십이 년 만에 최고 수준이고 향후 사 년까지는 이 일감이 확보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앞으로 HMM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지금 이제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국내 유일의 컨테이너 선사 대표적인 종합해운 물류기업이고요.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컨테이너로 운반 가능한 모든 화물, 뭐 원자재와 원유, 플랜트 등 벌크 화물까지 상품 특성에 맞는 바로 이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조선 관련 대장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럼 이제 여기서 HMM 실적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에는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이제 아무래도 전 노선에서 이 운임이 조금 하락을 하고 전반적인 해운 시황의 약세를 보여주게 되면서 이 영업이익도 같이 감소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그럼 이제 여기서 차트를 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렇게 좀 쭉 빠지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래도 다시 이 주요 이평선을 뚫어버리고 제대로 상승세를 보여줬죠. 지금 이제 아무래도 이때는 이제 이 하림이, 하림그룹이 HMM 인수 우선 대상자로 최종 선정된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흐름 자체가 여러분 나쁘진 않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 바로 이 중간 라인이죠. 만 팔천오백 원 구간 라인을 이제 지지 구간으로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하림그룹의 이 HMM 인수권 관련해서 많이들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기사 보시면 해수부 장관 이달 말 HMM 매각 관련 일 차 협의 결과 발표라는 제목의 기사가 났죠. 지금 이제 하림그룹이 바로 육조 사천억 원에 이 HMM의 지분 약 오십팔 퍼센트를 인수하게 되고요. 지금 이제 이번 인수로 인해서 하림그룹은 우리나라 최대 해운사의 경영권을 확보를 하고 글로벌 해운업계에서 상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다라는 굉장한 의미 있는 행보예요.
특히 이제 이번 인수 같은 경우에는 한국 해운업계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 지금 인수 규모가 육조 원이 넘어가잖아요. 이런 대규모 인수 같은 경우에는 금융적인 리스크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큰 기업을 인수함으로써 재무 상태가 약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이런 육조 원이 넘는 인수 금액과 해운 경기 침체는 하림 그룹에도 상당한 리스크를 줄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이런 리스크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세계 팔 위의 이 컨테이너선 운항회사고요. 현재 백다섯 척의 컨테이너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반면 하림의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소형 선박을 운영하고 있어서 이번 합병으로 인한 시너지 효과는 살짝 제한적일 수는 있겠는데요. 그래도 이제 이 팬오션의 벌크선 운영 능력을 고려를 해보면 이번 해당 포트폴리오는 강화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오늘 여기 소통방에서도 먼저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슬슬 장 분위기도 조금씩 훈풍이 불어와 주고 있고, 아, 별팀장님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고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근데 여러분 대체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여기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왜 외롭게 혼자 주식하냐고. 제가 이렇게 HMM 관련된 내용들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이들 요청을 주셔서 매일 오전에 시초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피드백도 잘해요. 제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주반도체와 컴퍼니케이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언제 시초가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장 열리기 전에 오전 여덟 시 한 번, 여덟 시 삼십 분에 한 번, 총 두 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서 자유롭게 매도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뭐 하루 종일 여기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다 보니까 이 매도가 잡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십오 퍼센트 돌파할 때마다 바로바로 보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뭐 소통방 보여드리면 아 근데 여기 들어가려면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문의를 주시던데 그런 거 절대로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저랑 같이 주식하실 분들 부담 갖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주식하면서 어 요즘에 HMM 어때요? 라고 쉽게 물어볼 수 있는 친구 한 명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럼 이 소통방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걸까요? 하실 주주님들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자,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소통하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그거겠죠. 여기서 이제 HMM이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건지, 그럼 그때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로 잡으면 되는 건지, 아니면 늦기 전에 얼른 나와야 되는 건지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 HMM 인수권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지금 이제 하림그룹이 이 HMM을 인수하기로 한 가운데 이 HMM 노조가 이제 반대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 노조가 단체 협약 결렬을 사측에 통보를 했고요. 이제 이 파업권을 확보할 계획이다라고 밝히기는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제 사실 이번 하림그룹의 이 HMM 인수 자체는 글로벌 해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이번 인수를 통해서 충분히 글로벌 해운업체로서의 입지를 강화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여기서 사업 다각화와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 이제 HMM 같은 경우에는 인수 관련해서 우리가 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지, 지금 이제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고민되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이제 여기 HMM 대응 전략 리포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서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이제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그럼 제가 이 리포트 속에 어떤 내용들 담아왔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 리포트 소통방에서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이제 문자가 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 리포트 속에 당장 올해 HMM의 주가 시나리오는 어떤지, 지금 현재 뭐 언론에 나와 있지 않은 미공개 정보가 있는 건지 제가 모두 담아왔고요. 여러분, 얘도 알고 쟤도 아는 뉴스 기사에 얽매이지 마시고 가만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올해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그리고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리포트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바로 이 시나리오 잡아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결국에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바로 이 주식이에요. 이 치열한 정보 싸움에서 꼭 이기세요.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서 출발할 수 있는 출발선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정보, 제가 확신이 있단 말이에요. 이 정보들 제가 잡아드릴게요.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여러분들 똑똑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지금 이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 어 그럼 나는 이 리포트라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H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한 HMM 대응 전략 리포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새해도 밝았고 지금 이제 시장에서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들이 나와주면서 아, 우리 주주님들, 아, 올해는 내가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주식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뭐가 있었을까요? 사실 이제 뭐 HMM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진작에 여기, 아니 여기서만 들어갔어도 여기서 얼마를 먹고 나오는 거야, 이 생각 다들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주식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눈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뭐 이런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결국에 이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다? 말짱 도루묵이란 말이에요. 그럼 제가 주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타점 잡아갈 수 있는 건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죠. 이제 여기 에코프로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도 알 정도였으니까 진짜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지금 제 차트 보시면 우리 여러분 차트랑 조금 다른 거 보이세요? 지금 이제 제 차트에 이렇게 깜장 다이아들 보이시나요? 지금 이제 이 다이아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로 검색식을 만들어서 이제 이 차트에 적용을 한 건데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구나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제 지표들이 언제 포착이 되고 있죠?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좀 지표들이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 뭐 솔직하게 주가가 뭐 다 올라가고 나서 이 지표 나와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특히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일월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완전 바닥 구간에 이렇게 지표가 나와줬는데 어 이거 제대로 잡힌 거 맞아요? 하실 텐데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연달아 지표가 세 개 딱딱딱 나와주면서 신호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주가 무섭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이 지표들이 어떻게 신호를 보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날짜 일월 이십일에 에코프로 세력 매집 신호로 이렇게 매수 타점 잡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에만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는 거고요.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아무리 이렇게 뭐 눌림목 구간이어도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습니다. 어, 그럼 뭐야? 이거 지표 여기 에코프로에만 나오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다른 종목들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죠. 이제 엘에스전선아시아 같은 경우에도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상승 직전에 한 번씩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최근에도 보시면 십일월 이십일에 엘에스전선아시아 세력 매집 신호로 매수 타점 딱 포착이 됐습니다. 그럼 다른 종목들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뭐 카페이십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상승 나오기 직전에 지표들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제 최근에 계속해서 좀 이슈가 되는 종목이죠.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바닥 구간에서 지표 나와주고 상승 뒤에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도 바로 이렇게 지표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 법 절대 어렵지 않고요. 제가 파일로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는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이렇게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수식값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파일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 파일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리포트도 그렇고 이 피피티 파일이 좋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적어놨죠. 세력 매집 신호 검색식 적용 방법 이렇게 제목으로 적어두고 밑에 이 내용들을 좀 더 보시면 제가 여러분 제가 이렇게 차례차례 알려드릴 거예요. 어느 탭에 들어가서 뭘 하면 되는지, 뭐 첫 번째로 수식 관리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기술적 지표, 뭐 신호 검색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신호 검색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할 때 진짜 어렵지 않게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수식값 같은 경우에는 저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좀 모자이크를 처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수식값 적용하셔서 여기 차트에서 오른쪽 버튼 딱 클릭해주시고, 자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보이시죠? 여기 신호 검색 적용 들어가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거 바로 딱 클릭해주시면 차트에 지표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데 진짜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쉽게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지표 설정 방법들 제가 정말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이제 제가 이렇게 뭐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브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여러분 화만 나요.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해놓고 광고만 때리고 있고 이상한 이야기, 뭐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물론 주식 처음 할 때 막 이거 좋다 뭐 저거 좋다 하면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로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으시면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얼마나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진짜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내가 차근차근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회에 진짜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잊지 말고 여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여기 우리 구독자님처럼 이렇게 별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